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일 밤 잠 못 이루고 뒤척이시나요? 새벽 2시, 3시만 되면 눈이 번쩍 떠져서 아침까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시나요? 수면제라도 먹어야 하나 고민하시지만 부작용이 무서워서 망설이고 계신가요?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은 정말 운이 좋으십니다. 왜냐하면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은 병원에서도 잘 가르쳐주지 않는, 하지만 의학적으로나 경험적으로 정말 놀라운 효과를 발휘하는 비법이기 때문입니다. 단돈 3,000원이면 구할 수 있는 국민 아이템, 바로 바세린 하나로 여러분의 불면증을 씻은 듯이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로서 지난 30년간 수만 명의 환자분들을 진료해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불면증으로 고통받는 60대, 70대 어르신들을 뵐 때마다 제 가슴이 너무나 아팠습니다. 잠을 못 자면 단순히 피곤한 게 문제가 아닙니다. 치매 발병률이 3배 이상 높아지고 심장마비 위험이 2배로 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잠은 뇌가 독소를 청소하는 유일한 시간인데 이 시간이 부족하면 뇌에 쓰레기가 쌓여 결국 알츠하이머 치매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큰 결심을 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비싼 영양제나 위험한 수면제 없이 집에 있는 바세린 하나로 꿀잠 자는 비법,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놀라운 의학적 원리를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밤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특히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바세린과 함께하면 좋은 기적의 식품 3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더 건강하게, 더 행복하게 식단부터 운동, 마음 돌봄까지 시니어를 위한 건강 정보를 한 곳에 건강 시니어 TV와 함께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잠들기 전에 바세린을 어디에 바르시나요? 보통 입술이 트거나 손발이 건조할 때 바르시죠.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곳에 바세린을 바르면 수면제 없이도 8시간 통잠을 잘 수 있습니다. 그 비밀의 장소는 바로 코 속 점막과 귀 뒤쪽 그리고 발뒤꿈치입니다. 아니 선생님, 코 속에 바세린을 바르라니요. 그리고 귀 뒤에는 왜 바르나요? 의아해 하실 겁니다. 하지만 제 환자분들 중 수면제로도 해결 못했던 만성불면증을 이 방법으로 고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지난달에 제 진료실을 찾아오신 67살 박영자님 이야기를 먼저 해드릴게요. 박영자님은 10년 넘게 불면증에 시달리셨어요. 처음에는 갱년기 때문이겠거니 했는데 나중에는 수면 유도제 없이는 잠들 수 없는 지경이 되셨죠. 약기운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멍하고 기억력도 점점 떨어지는 것 같아 덜컥 겁이 나셨다고 해요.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이 심각했고 무엇보다 구강호흡, 즉 입으로 숨을 쉬는 습관 때문에 깊은 잠을 못 주무시는 거였어요. 제가 박영자님께 약을 줄이면서 자기 전에 면봉으로 바세린을 코 속에 살짝 바르고 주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죠. 그런데 일주일 뒤에 오셔서 제 손을 꼭 잡고 우시더라고요. 선생님, 10년 만에 처음으로 중간에 한 번도 안 깨고 잤어요. 이게 정말 바세린 덕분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게 바로 바세린의 힘입니다. 도대체 어떤 원리인지 지금부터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바로 호흡의 질을 바꾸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잠을 자다가 중간에 깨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호흡기가 건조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점막이 얇아지고 분비물이 줄어들어 콧속이 바짝 마르게 됩니다. 콧속이 마르면 코로 숨 쉬는 게 불편해지고 우리 몸은 무의식적으로 입을 벌려 숨을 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구강호흡입니다. 입으로 숨을 쉬면 차갑고 건조한 공기가 걸러지지 않고 바로 폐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우리 뇌는 비상 상황으로 인식합니다. 교감신경이 흥분하고 몸이 긴장 상태가 되어 깊은 잠에 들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게다가 입안이 마르면 목이 따갑고 기침이 나와서 자꾸 깨게 됩니다. 이때 바세린이 기적 같은 역할을 합니다. 잠들기 직전 면봉에 바세린을 쌀알 만큼 묻혀서 코 속 점막에 얇게 펴 발라주세요. 바세린의 주성분인 페트롤리움 젤리가 점막 위에 강력한 수분 보호막을 형성합니다. 이 보호막은 밤새 콧속이 마르지 않게 유지해주고 코로 들어오는 공기의 습도를 조절해줍니다. 코가 촉촉해지면 자연스럽게 코로 숨을 쉬게 되고 뇌는 편안함을 느껴 깊은 수면 모드로 진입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비인후과에서도 빈코 증후군이나 건조성 비염 환자들에게 바세린 도포를 권장하기도 합니다. 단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바세린을 너무 많이 발라서 들이마시게 되면 폐로 넘어가 흡인성 폐렴을 유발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것은 정말 아주 많은 양을 장기간 코 깊숙이 넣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면봉 끝에 쌀알 크기 정도로 묻혀서 코 입구 안쪽 1cm 정도에만 얇게 바르시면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안심하고 바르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 비밀의 장소는 바로 귀 뒤쪽입니다. 여러분, 귀 뒤쪽에 툭 튀어나온 뼈 아래 오목한 곳을 한번 만져보세요. 이곳을 예풍혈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에는 우리 몸의 휴식을 담당하는 부교감 신경의 핵심인 미주신경이 지나갑니다. 스트레스를 받거나 긴장하면 이 부분이 딱딱하게 굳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잠들기 전 바세린을 손가락에 묻혀서 이 귀 뒤쪽 오목한 곳과 귓불 주변을 부드럽게 마사지 해보세요. 바세린의 부드러운 질감이 마사지 효과를 극대화해 줍니다. 바세린을 바르고 귀 뒤를 1분에서 2분 정도 원을 그리며 지그시 눌러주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딱딱하게 굳어있던 근육이 풀리면서 미주신경이 자극을 받아 활성화됩니다. 미주신경이 활성화되면 심장 박동이 차분해지고 호흡이 깊어지며 뇌파가 안정을 찾게 됩니다. 마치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근 것처럼 온몸의 긴장이 스르르 풀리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제 환자분 중에 65세 김철수님은 평소 걱정이 많고 예민해서 자리에 누우면 1시간 넘게 뒤척이셨는데 이 귀 뒤 바세린 마사지를 시작하고 나서는 눕자마자 5분 만에 잠드신다고 합니다. 바세린의 은은한 보습막이 천을 유지해주는 효과까지 더해져서 수면의 질을 높여주는 것이죠. 혹시 집에 라벤더 오일 같은 아로마 오일이 있다면 바세린에 한 방울 섞어서 발라보세요. 효과가 배가 됩니다. 라벤더의 향기 성분이 코를 통해 뇌의 변연계로 전달되어 심리적 안정을 주고 바세린 마사지가 신체적 이완을 도와주니 그야말로 천연 수면제가 따로 없습니다. 세 번째 비밀의 장소는 바로 발뒤꿈치입니다. 여러분, 옛말에 두한조결이라는 말이 있죠. 머리는 차갑게 발은 따뜻하게 해야 건강하다는 뜻입니다. 수면에서도 이 원칙은 절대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잠들기 전 손과 발이 따뜻해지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심부천이 살짝 떨어지는데 이때가 바로 잠들기 가장 좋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런데 수족냉증이 있거나 발이 차가우신 분들은 이 과정이 원활하지 않아 잠들기가 힘듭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환절기에는 발뒤꿈치가 갈라지고 거칠어지는데 이런 불쾌한 감각도 숙면을 방해하는 요소입니다. 잠들기 전 발을 깨끗이 씻고 물기를 닦은 후 발뒤꿈치와 발바닥 전체에 바세린을 듬뿍 발라주세요. 그리고 수면 양말을 신고 주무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바세린이 발의 수분을 가둬두고 양말이 보온 효과를 주어 발이 훈훈해집니다. 발이 따뜻해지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부교감 신경이 우위가 되어 잠이 쏟아지게 됩니다. 다음날 아침 보들보들해진 발뒤꿈치는 덤이고요. 제 환자분들 중에는 이 발 바세린 요법으로 족저근막염 통증까지 줄어들어 잠을 더 잘 자게 되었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정리해보자면 코 속에 발라 호흡을 편안하게 하고 귀 뒤를 마사지해 신경을 안정시키고 발의 발라천을 조절하는 것. 이것이 바로 바세린 3단 콤보 수면법입니다. 돈도 거의 들지 않고 부작용도 없는 이 방법을 오늘 밤 당장 실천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세린 요법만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지만 근본적인 몸의 환경을 바꿔주지 않으면 효과가 반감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바세린과 함께 실천하면 불면증을 완벽하게 정복할 수 있는 생활 습관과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사소한 습관을 놓쳐서 불면증을 키우고 있거든요. 첫 번째는 침실의 습도 조절입니다. 아까 제가 코 속 건조함이 수면을 방해한다고 말씀드렸죠. 바세린을 바르는 것도 좋지만 방 안 공기 자체가 너무 건조하면 바세린도 금방 말라버립니다. 특히 난방을 하는 계절에는 실내 습도가 20%까지 떨어지기도 하는데 이는 사막보다 건조한 상태입니다. 적정 수면 습도는 50%에서 60%입니다. 가습기를 틀거나 젖은 수건을 널어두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습도가 적절하면 코와 목의 점막이 촉촉하게 유지되어 코골이가 줄어들고 중간에 깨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제 환자 최영희님은 가습기를 들이고 바세린을 바르기 시작한 후부터 남편분이 코 고는 소리가 줄어서 본인까지 덩달아 잘 자게 되었다고 웃으며 말씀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빛 공해 차단입니다. 우리 뇌에는 송과체라는 곳에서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 멜라토닌은 어두워야만 분비됩니다. 그런데 요즘 어르신들 보면 잠자리에서 스마트폰 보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파란색 불빛, 블루 라이트는 뇌를 대낮으로 착각하게 만듭니다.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서 잠을 달아나게 만드는 주범이죠. 잠들기 1시간 전부터는 텔레비전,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조명을 은은하게 낮추세요. 그리고 암막 커튼을 쳐서 방을 최대한 어둡게 만드세요. 작은 불빛 하나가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만약 어둠이 무서워서 불을 켜고 주무셔야 한다면 붉은색 계열의 간접 조명을 발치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붉은 빛은 멜라토닌 분비에 영향을 가장 적게 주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낮 동안의 활동입니다. 밤에 잠이 안 온다고 낮에 주무시는 분들 계시죠? 절대 안 됩니다. 낮잠은 20분 이내로 짧게 주무셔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낮에 햇볕을 쬐며 30분 이상 걸으셔야 합니다. 낮에 눈으로 들어온 햇빛은 밤에 멜라토닌으로 변환되는 재료인 세로토닌을 만들어냅니다. 낮에 햇빛을 보지 않으면 밤에 수면 호르몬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다리가 아파서 걷기 힘들다면 벤치에 앉아서라도 햇볕을 쬐세요. 이것만으로도 밤에 잠이 오는 속도가 달라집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셨을 음식 이야기입니다. 바세린 요법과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내어 여러분을 꿀잠의 세계로 인도할 기적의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천연 수면제라고 불릴 만큼 수면에 좋은 성분들이 가득합니다. 특히 마그네슘과 트립토판이 풍부한데요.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켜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눈 밑이 떨리거나 쥐가 잘 나는 분들은 마그네슘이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 이런 분들이 불면증도 많습니다. 바나나 속의 트립토판은 체내에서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으로 바뀌어 수면을 유도합니다. 저녁 식사 후 출출할 때 과자 대신 바나나 반 개를 드셔보세요. 소화도 잘 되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상추입니다. 옛말에 상추 먹으면 졸리다는 말이 있죠. 이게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상추 줄기 속에 있는 하얀 진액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신경을 안정시키고 진통 최면 효과가 있어 불면증 해소에 탁월합니다. 저녁 식탁에 상추쌈을 곁들이거나 상추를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단 상추는 찬 성질이 있으니 몸이 찬 분들은 따뜻한 성질의 쑥갓이나 마늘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타트체리입니다. 일반 체리와 달리 신맛이 강한 타트체리는 식물성 멜라토닌 함량이 아주 높습니다. 캠벨 포도보다 무려 50배나 많은 멜라토닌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일 타트체리 주스를 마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수면 시간이 85분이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잠들기 1시간 전에 타트체리 주스 한 잔을 따뜻하게 데워 드시거나 원액을 물에 희석해 드시면 좋습니다. 다만 산도가 높으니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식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여러분은 불면증을 이겨낼 강력한 무기들을 손에 넣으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부분 하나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술을 마시면 잠이 잘 온다고 생각하셔서 잠들기 전에 술 한잔 하시는 어르신들 정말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술은 최악의 수면제입니다. 알코올은 일시적으로 잠에 빨리 들게 할 수는 있지만 수면의 구조를 망가뜨립니다. 깊은 잠인 렘수면을 방해해서 자고 일어나도 피곤하게 만들고 이뇨작용 때문에 밤새 화장실을 들락거리게 만듭니다. 또한 기도를 이완시켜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을 악화시킵니다. 술에 의존해서 잠을 자는 것은 내일을 가불해서 쓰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에는 알코올 의존증과 심각한 수면 장애로 이어질 수 있으니 오늘부터라도 잠을 위한 술은 딱 끊으셔야 합니다. 대신 따뜻한 대추차나 캐모마일 차를 드세요. 대추의 단맛은 신경을 안정시키고 캐모마일의 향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잠들기 전 바세린을 코 속, 귀 뒤, 발 뒤꿈치에 바른다. 코 속은 호흡을 편하게, 귀 뒤는 신경을 안정시키고 바른 천을 유지해줍니다. 둘째, 침실 습도를 50%로 맞추고 빛을 차단한다. 셋째, 낮에 햇볕을 쬐며 걷고 저녁엔 바나나, 상추, 타트체리 같은 수면 돕는 음식을 먹는다. 넷째, 술은 절대 금물이다. 어떠신가요? 돈이 많이 드나요? 어렵나요? 아닙니다. 누구나 지금 당장 집에서 시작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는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셔서 수면제를 끊고 제2의 인생을 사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70대 이순자님은 불면증 때문에 우울증까지 오셨었는데 지금은 아침마다 공원에 나가 운동도 하시고 노래 교실도 다니시며 활기차게 지내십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은 정말 진리입니다. 잠만 잘 자도 고혈압, 당뇨, 비만, 치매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이 뚝 떨어집니다. 면역력이 올라가고 피부가 좋아지며 노화가 늦춰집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화장대 구석에 처박혀 있는 바세린을 꺼내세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실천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루 이틀 해보고 효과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몸이 변화에 적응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적어도 2주는 꾸준히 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세요. 오늘 못 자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이 오히려 잠을 쫓습니다. 눈을 감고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은 휴식을 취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긍정적인 마음이 바세린의 효과를 100배, 1000배 높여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세린 바르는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향에 민감하신 분들은 무향 제품을 쓰시고 끈적임이 싫으신 분들은 바르고 나서 티슈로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불면증 탈출에 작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잠 못 드는 고통 누구보다 잘 알기에 여러분이 꼭 꿀잠 주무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잠 못 자서 고생하는 친구분들, 가족분들께 공유해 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가치가 커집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실천 후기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꼼꼼히 읽어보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생생한 경험담이 다른 분들에게는 큰 용기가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자고 일어났을 때 개운함을 두 배로 만들어주는 아침 기상 루틴과 스트레칭법에 대해 준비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밤은 부디 뒤척이지 않고 편안하게 주무시길 기원합니다. 코 속은 촉촉하게, 귀 뒤는 부드럽게, 발은 따뜻하게 기억하세요. 바세린 3,000원의 기적을 믿어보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가정의학과 전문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잠깐만요. 혹시 아직도 영상 끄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정말 건강해지고 싶은 열정이 가득하신 분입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조금 더 깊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수면 문제는 단순히 잠을 못 자는 현상이 아니라 우리 몸의 전체적인 밸런스가 무너졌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바세린 요법과 병행하면 좋을 조금 더 전문적인 지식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미주신경 이야기를 잠깐 했었죠. 귀 뒤를 마사지하면 미주신경이 자극된다고요? 이 미주신경이라는 녀석이 정말 재미있습니다. 뇌에서 시작해서 귀목, 가슴, 배까지 내려가는 우리 몸에서 가장 긴 신경 중 하나인데, 이 신경이 관장하는 장기들을 보면 심장, 폐, 위장, 간 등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것들입니다. 현대인들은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 교감신경이 항상 흥분 상태입니다. 전투 모드인 거죠. 반면에 휴식과 소화를 담당하는 부교감신경, 즉 미주신경의 기능은 떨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자율신경실조증이라고도 부르는데요. 불면증 환자의 90% 이상이 이 상태입니다. 바세린을 귀 뒤에 바르고 마사지하는 행위는 물리적으로 미주신경을 깨우는 스위치를 켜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이 미주신경을 활성화하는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복식 호흡입니다. 바세린을 바르고 누우셔서 배를 풍선처럼 부풀리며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을 오므려 천천히 길게 내뱉어 보세요. 들숨보다 날숨을 2배 길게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4초 들이마시고 8초 내뱉고, 이렇게 호흡하면 횡격막이 움직이면서 미주신경을 더욱 강력하게 자극합니다. 바세린 마사지와 복식 호흡을 같이 하면 그 시너지는 엄청납니다.
실제로 제가 치료했던 공황장애를 동반한 불면증 환자분들에게 이 방법을 처방했더니 약물 용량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몸의 긴장이 풀려야 마음의 긴장도 풀리고 그래야 잠이라는 손님이 찾아오는 법입니다. 그리고 코 속 건조함에 대해 조금 더 보충 설명해 드리자면 왜 나이가 들면 코 속이 건조해질까요? 우리 몸의 수분 보유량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아기들은 몸의 80%가 물이지만 노인이 되면 60% 이하로 떨어집니다. 세포 자체가 수분을 머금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물을 마시는 습관이 더욱 중요합니다. 하지만 맹물을 많이 마시면 화장실만 자주 가게 되고 오히려 전해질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따뜻한 물에 소금을 아주 조금 타서 드시거나 레몬즙을 한 방울 떨어뜨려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우리 체액과 비슷한 농도의 물이 흡수가 더 잘 되기 때문입니다. 낮 동안에 이렇게 수분을 충분히 보충해 주셔야 밤에 코 속 점막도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바세린은 수분이 날아가는 것을 막아주는 뚜껑 역할을 하는 것이지 수분 자체를 만들어주지는 않으니까요. 즉 속으로는 수분을 채우고 겉으로는 바세린으로 막아주는 안팎의 협공 작전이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바세린의 성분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석유에서 추출했다는데 발암 물질 아니냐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재 시중에 판매되는 정제된 바세린은 매우 안전합니다. 페트롤리움 젤리는 1859년에 발명된 이래로 150년 넘게 전세계 인류가 사용해온 검증된 보습제입니다. 피부에 흡수되지 않고 표면에만 머물러 보호막을 형성하기 때문에 전신적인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화상 환자의 피부 보호나 아기 기저귀 발진에도 쓰일 만큼 순합니다. 다만 지성 피부나 여드름이 심한 분들은 얼굴 전체에 바르는 것은 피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국소 부위에만 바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코 속에 바를 때도 면봉을 깊숙이 넣지 마시고 코털이 있는 입구 쪽에만 살살 발라주시면 들이마실 위험 없이 안전하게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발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발 뒤꿈치에 바세린을 바르고 양말을 신는 것이 천 조절 외에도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바로 통증 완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발 뒤꿈치 지방 패드가 얇아지면서 걸을 때 충격을 흡수하지 못해 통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게다가 건조해서 갈라지면 그 틈으로 세균이 침투하거나 걸을 때마다 찢어지는 듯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통증은 수면의 가장 큰 적입니다. 아픈데 잠이 올 리가 없죠. 바세린을 꾸준히 발라 발뒤꿈치 피부를 유연하게 만들면 갈라짐으로 인한 통증이 사라지고 미세한 보습막이 충격을 아주 조금이라도 완화해주는 쿠션 역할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발이 편안해야 잠도 편안하게 옵니다. 그리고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 하나가 바로 베개입니다. 아무리 좋은 걸 하고 바세린을 발라도 베개가 불편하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목은 C자 커브를 유지해야 기도가 확보되어 숨쉬기가 편합니다. 너무 높은 베개는 목을 꺾이게 하여 기도를 좁히고 코골이를 유발합니다. 반대로 너무 낮은 베개는 혈액이 머리로 쏠려 안압을 높이고 잠을 깹니다. 자신에게 맞는 베개 높이는 누웠을 때 목이 편안하고 바닥과 목 사이의 틈이 메워지는 정도입니다.
수건을 돌돌 말아서 목 뒤에 받치고 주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바세린을 코 속에 발라 호흡을 좋게 하고 베개 높이를 조절해 기도를 열어주면 산소 공급이 원활해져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이제 생활 속의 작은 팁들을 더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카페인 민감도는 사람마다 다르지만 나이가 들수록 분해 속도가 현저히 느려집니다. 젊었을 때는 커피 마시고도 잘 잤는데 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아닙니다. 오전에 마신 커피 한 잔의 카페인이 밤까지 남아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불면증이 있다면 과감하게 커피를 끊거나 디카페인으로 바꾸세요. 커피 대신 대추차, 오미자차, 국화차 같은 전통차를 즐겨보세요. 국화차는 머리를 맑게 하고 열을 내려주는 효과가 있어 갱년기 화병으로 잠 못 이루는 어머님들께 특히 좋습니다. 운동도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몸을 피곤하게 해서 자겠다고 저녁 늦게 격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는 오히려 각성 효과를 일으켜 잠을 쫓습니다. 저녁에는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요가 같은 이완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특히 잠들기 전 침대 위에서 하는 발목 펌프 운동을 추천합니다. 누운 상태에서 발목을 까딱까딱 위아래로 움직여주는 단순한 동작인데 종아리 근육을 자극하여 하체에 쏠린 혈액을 심장으로 올려보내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혈액 순환이 잘 되면 천이 조절되고 노폐물이 빠져나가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5분만 투자하세요. 바세린 바른 발로 발목 운동까지 하고 나면 잠이 안 올래야 안 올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강박을 버리세요. 꼭 8시간을 자야 한다는 생각, 오늘 못 자면 내일 망친다는 생각이 뇌를 긴장시킵니다. 나이가 들면 수면 시간이 줄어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일 수 있습니다. 5시간을 자더라도 깊게 자면 충분합니다. 자다 깨도 괜찮다, 다시 자면 된다, 이렇게 편안하게 생각하세요. 정 잠이 안 오면 억지로 누워있지 말고 일어나서 책을 읽거나 조용한 음악을 들으세요. 그러다 졸음이 오면 다시 누우세요. 침대는 잠을 자는 곳이라는 인식을 뇌에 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대에서 TV를 보거나 밥을 먹거나 걱정을 하면 뇌는 침대를 활동하는 곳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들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를 일으키길 바랍니다. 바세린이라는 아주 작고 사소한 도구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열쇠를 돌리는 건 여러분의 꾸준한 실천입니다. 오늘 밤 머리맡에 바세린을 두고 주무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달라진 컨디션을 느껴보세요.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는 기쁨을 다시 찾으시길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뇌를 젊게 만드는 치매 예방 손가락 운동법과 뇌에 좋은 음식 베스트 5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100세 건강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아직도 부족하신가요? 정말 마지막으로 한 가지 꿀팁을 더 드리자면 여러분 족욕을 생활화하세요. 아까 발뒤꿈치에 바세린 바르는 것을 설명드렸는데 바르기 전에 따뜻한 물에 10분만 발을 담그고 나서 바르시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족욕물에 식초를 소주잔 한 잔 정도 넣으면 발 냄새 제거와 각질 연화에도 도움이 되고 피로 회복 속도가 빨라집니다. 족욕하면서 명상을 하거나 하루를 정리하는 감사일기를 써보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뇌파를 알파파로 만들어 수면을 유도하는 가장 강력한 심리적 기제입니다. 오늘 하루 무사히 보낸 것에 감사하고 내일 맞이할 하루를 기대하며 편안한 마음으로 잠자리 드시길 바랍니다. 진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분들이 꿀잠 자는 그날까지 저의 건강 잔소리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